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 여러분 하루 잘 보내셨죠? 날마다 우리가 잠자기 하루 묵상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말씀 기다리시고 이렇게 감동 스토리 기다리시는 여러분 보면서 저도 보람을 느낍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학개서입니다. 학개서 일 장 제가 두 절의 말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아멘. 어느 시골에 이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 농부가 이제 농사를 짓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형편이 어려워요. 가난하죠. 근데 어느 날 그 농부 집에 있던 그 암소가요, 새끼를 낳는데 그만 쌍둥이를 두 마리 낳았습니다. 얼마나 기뻐요. 그러니까 이 농부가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한 마리, 그때는 이제 이 소가 몇 마리 있느냐에 따라서 그 집안의 뭐 경제적이, 경제력이 얼만큼, 얼만큼인가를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잖아요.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한 마리도 아니고 쌍둥이 두 마리를 낳았으니까. 그러니까 이 농부가요, 아내한테 이제 말합니다. 아, 여보, 여보, 이거는 하나님의 정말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이렇게 쌍둥이를 낳을 수가 없어. 이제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차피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한테 은혜로 이렇게 부어주셨으니까 이 한 마리는 하나님께 바치자, 이제 아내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도 어, 그렇게 하자고 남편의 이제 뜻을 따릅니다. 그래서 둘이 합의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여보, 어느 걸 하나님한테 바치고 어느 걸 우리 소로 할까요? 그래요. 그러니까 농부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그냥 아내가 이제 그렇게 질문하는데, 어, 다 생각이 있지. 다 농부가 웃으며, 어, 대답, 이제 대답을 합니다. 다 생각이 있지. 다 아는 수가 있지. 어느 것이 하나님 것이고 어느 것이 우리 것인지 다 아는 수가 있지. 이제 이러고 있는데요. 며칠이 지났는데, 아유, 그만 이 새끼 난 이 쌍둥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죽은 겁니다. 이 소가 이제 죽은 거예요. 그랬더니 농부가 뭐라고 하냐면 <laughs> 하나님의 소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 두 마리 중에 하나님의, 아유, 막 안타까워하면서, 아유, 여보, 어떡해. 하나님의 소가 죽었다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어떤 게 하나님의 소고 어떤 게 자기들의 소였을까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사실 이러한 농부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싶습니다. 왜 매번 우리의 삶 속에는요, 하나님의 소가 죽어야 하는 걸까요? 우리의 소가 죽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안 좋은 건 다 하나님, 하나님의 소라고 우리가 혹시 그러고 있지는 모르, 그러고 있지는 않나 싶습니다. 오늘 학개서 제가 내용 여러분 읽어드렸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죠. 다시 돌아와서 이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릴 때 뭐라 그래요? 너희는 돌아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부푼 꿈을 꾸고, 왜냐하면 이들에게 성전은 정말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고, 정말 이들이 제가 한번 이 강의할 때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 신념이 있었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고 이 다윗의 언약을 하나님 끝까지 우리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포로로 버리시, 끌려가게 하고 우리를 다 버리실 분이 아니다라고 그런 어리석은 시, 그런 신념에 갇혀 있었지만 결국 어떻게 됐어요? 예루살렘 무너졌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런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리는 겁니다. 너희 돌아가라고. 그래서 부푼 꿈을 안고 와서 정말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칠십 년 동안 버려졌던 땅이 얼마나 황폐해졌겠어요. 와보니까 뭐 그 바벨론 거기서 이제 이제 나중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페르시아가 이제 바벨론을 또 점령하면서 페르시아의 지배 아래 있었잖아요. 다시 돌아와 보니 뭐 황폐하고 가진 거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이제 뭐 산에 가서 정말 뚝딱뚝딱 나무 이렇게 가져다가 성전 지으려고, 성전 정말 지어서 이들에게는 이제 희망이 있었잖아요. 메시아가 오시고 우리가 다시 성전을 짓고 예전에 다윗, 솔로몬 때처럼 우리가 다시 이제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성전을 막 짓는데 중간에 또 어떻게 됩니까? 성전을 짓지 못하게 주변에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과 방해꾼들이 이 성전 짓는 거를 못하게 해서 거의 십오 년 동안 성전, 성전 짓는 걸 중단하게 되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때요? 오늘 읽어, 제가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이 그렇잖아요. 성전을 이제 짓, 근데 이 사람들 마음속에 성전 짓고 싶은 마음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할 수, 억지로 지으려고 했는데 마침 방해꾼이, 방해꾼들이 막 일어나서 못 짓게 하니까 아이 차라리 잘 됐다. 우리 집이나 짓고 살자. 그러면서 이제 판벽한 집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네 집을 잘 짓고 지금 살았단 얘기예요. 그렇고 살고 있는데 이건 아니잖아요. 정말 성전 지어서 왜 성전을 지으라고 할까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고 예배를 다시 회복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오늘 학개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스가랴, 이때 당시에 학개와 스가랴를 하나님이 이제 선지자로 보내셔서 이들한테 빨리 격려하고 위로해서 성전 짓게 해서 이들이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격려하라 그래서 이제 학개를 보낸 거거든요. 학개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충고하는 얘기죠. 어떻게 너희, 응? 그, 그렇게 했다고 해서 너희 이렇게 성전 그냥 버려두고 방, 방치하고 너희 집만 그렇게 잘 짓고 살 수 있느냐. 너희가 그렇게 하니까 너희의 어떤 뭐 소득이 뭐 풍성하지 않고 벌어도 매일 뭐 밑빠진 독처럼 그냥 다 새나가고. 그 물론 이 말씀은 성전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성전을 지어야 복을 받는다 그 얘기도 아닙니다. 이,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고 먼저 하나님을 찾고 먼저 너희의 그 예배를 회복하라고 학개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충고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개, 학개와 함께, 학개와 스가랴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짓지 못했던 중단됐던 성전을 다시 이제 짓죠. 그래서 이제 제이의 솔로몬 성전 이후로, 예루살렘 성전 이후로 이제 제이의 성전을 짓고 완성합니다. 근데 그 성전을 보고 이제 반반 갈리죠. 예전에 솔로몬의 성전을 봤던 사람들은 그 성전에 비해서 이 성전이 너무 초라하니까 막 울고, 또 성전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은 어쨌든 성전이 지어진 걸 보고 기뻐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오늘 이 본문과 아까 제가 그 시골 농부의 얘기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평안할 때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걸 모를 때가 있을 거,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가 모든 것이 다 형통하고 평안할 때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당할 때 우리가 정말 이 사랑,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정말 세상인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게 이제 정말 극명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그 어떤 사랑을 이렇게 확인하고 싶으셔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 시골 농부 어느 것이 정말 하나님의 <laughs> 소인지, 우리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왜 매번 우리의 삶 속에는 그 하나님의 소가 죽어야 하는지, 또 우리의 그 농부가 아 이거는 요거 하나님의 소가 죽었어라고 하는 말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 살펴보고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해 보면서 오늘 밤 여러분 잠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좋은 밤 되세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